안녕하십니까. 저 조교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야외에 나와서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집안에 일이 있어서 서울에 와가지고 아마 벌써 며칠 오래됐네요. 오래됐는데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영주시청 환경미화원 노조 황병호 지회장님 있는 데서 전화가 왔어요. <clears throat> 그간의 노동쟁의 했는 얘기를 전해주시면서 5월 30일 날 그 노종의 그 교섭이 있었고 오늘 6월 5일 오후 2시 지금 이 시간이네요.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영주시의 노사가 지금 양측이 앉아서 지금 조인식을 2시부터 조인식을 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조인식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200일이 넘는, 200일이 훨씬 넘는 이 긴 기간 동안에 노동쟁의가 오늘 6월 5일 2시부로 끝이 나는 겁니다. 그동안에 <clears throat> 영주 시민들의 그 굉장히 불편사항도 많았고 꼴불견도 많았고 했지만은 지금 그거는 이게 법적인 노조가 그 무엇을 문제를 제기하면은 영주시청도 당당한 그 노조에 대해서 그 요구를 서로 상의해야 되고 교섭해야 되는데 그 점이 조금 미진했다 이래가지고 조금 그 미온적이 아니었나 해가지고 제가 전번에 한번 방송을 한 일은 있습니다만은 지금 그런 거는 어차피 그런 쟁의하는 과정에 노사가 합의하는 과정은 일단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있어야 되고, 또 그게 결말이 너무 늦었습니다. 늦었지만은 오늘이라도 이렇게 된 데에 대해서는 그래도 다행이고, 노사 양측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영주시청을 너무 또 몰아세웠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약자는 환경미화원 아닙니까? 응? 그래도 그러니까 그 영주시에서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처해 줬으면은 정말 우리 그 약한 사람은 일단 달래가면서 가야지, 그렇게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하고 그 회차수만 늘려가는 그런 쟁의는 좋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들어도 굉장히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쟁의사항이 생기면은 서로가 적극적으로 노력해서 소통해서 결말을 빨리빨리 내고 시민들이 있는데 이런 불편을 줘서는 안 됩니다. 일단 이만큼이라도 됐는 거를 다행으로 생각하고, 지금 그리고 노동조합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노동조합 문제를 정말 심도 있게 얘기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공무원 노조하고 환경미화원의 노조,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심도 있게 얘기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오늘 이 좋은 자리에서는 그런 얘기를 꺼내지는 않지만은 일단 제가 그 부분은 한번 짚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꼭 짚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공무원 노조, 응? 지금 온당하게 잘하고 있는가? 응? 환경미화 노조는 또 잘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심도 있게 한번 다룰 그런 계획입니다. 제가 지금 영주를 떠나온 지가 아마 벌써 오래됐는데, 저는 일도 거의 끝나긴 했지만은 지금 여기는 강원 오늘 오전에 철원을 거쳐가지고 파주에 와가지고 점심을 먹고, 점심 먹는 사이에 지금 황 지부장님의 전화를 받고 지금 이 방송을 시간을 기다려서 했습니다. 2시부터 한다는데 2시 이전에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2시에 맞춰서 하니까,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다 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아시고, 저는 영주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같이 느끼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그 한쪽에는 꼭 소망해서 써붙인 현수막이지만은 또 어떤 사람들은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제가 그 만장깃발을 뽑을 때도 우리 황병호 지회장이 있는데 정말 어쩌면은 억압의 소리가 될 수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그날 시각을 지체하지 않고 뽑아줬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맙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오늘 영주시나 환경미화원 양측이 그동안 긴긴 시간 동안 고생했습니다. 고생했고 여러분들도 오늘 환경미화원들도 오늘은 그동안 투쟁하느라고 고생 많았는데 집에 일찍 들어가가지고 가족들하고 따뜻한 저녁 식사도 하고 두 다리 쭉 뻗고 한숨 잘 주무시기 바라고, 영주시청에서는 내가 지금 별로 할 말이 없다. 너무 오래 끌었다. 예, 오늘 방송은 경기도에서 제가 멀리서 숲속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